깨어라 대한민국, 우리는 자유를 아는가? 불과 칠십여 년 전만 해도 육이오 전쟁으로 나라는 폐허가 되었지요. 그전에는 일제 삼십육 년 식민지, 또 그전에는 조선왕조 오백 년, 소수의 귀족 외에는 인간다운 삶이라는 것이 있었을까요? 이제 사람답게 살 수 있는 세상이 되었고, 굶지 않아도 되는 세상이 되었고, 수도꼭지만 틀면 따뜻한 물이 나오는 이 편리한 세상에서 진보 보수가 웬 말입니까? 남혐 여혐이 웬 말입니까? 세대 간의 분열이 웬 말입니까? 백 년도 못 사는 짧은 인생에 세대 간의 분열이라니요. 분열을 조장하는 자가 누구입니까? 우매한 대중들일까요? 저 썩은 정치인들이 자신들의 권력 유지를 위해 분열을 조장하는 거 아닌가요? 이 땅의 언론인들, 지성인들, 당신들의 기득권 유지를 위해 분열을 조장하고 있는 거 아닌가요? 보수와 진보는 대립을 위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상호 보완적인 관계입니다. 남성과 여성은 혐오의 대상이 아닙니다. 보수가 없는 진보는 망합니다. 진보가 없는 보수도 망하지요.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입니다. 진정한 보수는 분열을 조장하지 않습니다. 진정한 진보도 분열을 조장하지 않습니다. 남성이 없는 세상, 여성이 없는 세상, 생각만 해도 끔찍하지 않습니까? 서로 사랑하십시오. 많이 사랑하십시오. 가짜뉴스, 편향된 뉴스, 비루한 정치인들의 거짓 선동에 속지 마십시오. 시력이 실력입니다. 안목이 실력입니다. 속지 않는 것도 실력입니다. 이러다가 나라가 망합니다. 기본적인 인간성, 도덕성, 양심도 없는 저 썩은 정치인들에게 당신의 운명을 맡기시겠습니까?